정전 60주년을 맞아 참전 유공자의 희생과 공헌을 기리기 위한 호국영웅 기장 수여식이 경주에서 열렸습니다. 6.25 참전용사 호국영웅기장 수여식이 16일 덕혜 경주호텔에서 6.25 참전용사 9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날 수여식은 참전용사의 희생과 공헌을 기리고 감사의 뜻을 전하기 위해 마련된 것으로 국가보훈처에서 생존 참전유공자 18만여 명에게 호국영웅기장을 수여했습니다. 기장은 훈장이나 포장과는 달리 특정한 사건과 업적을 기려 정부에서 수여하는 기념장으로 이날 행사에 참석하지 못한 참전 유공자에게는 시군 주관으로 별도의 전수식을 열어 전달했습니다. 오늘은 전국적으로 기온이 어제보다 높아 활동하시기 좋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구 5도, 경북은 4도에서 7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오늘 밤부터는 경북 내륙과 남해안 지역에 비가 오겠습니다. 이상으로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